교인들에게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옛날에 저도 어렸을 때부터 들은 예화가 있어요. 그거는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미국에서 제일 긴 폭포인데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줄을 띄워놓고 장대를 가지고 그 나이아가라 폭포를 지나가죠. 폭포를 횡단하는 줄타기 곡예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여기저기서 찾아봤더니 이 사람이 찰스 브론딘이라는 사람인데 이 연도가 맞는지 천팔백이십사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구십칠 년에 죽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한 백 년도 넘게 지금 얘기하기는 한 백, 한 팔십 년 전 예, 옛날 얘기인데 이 사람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하여튼 아, 쇠줄을 묶어놓고 그걸 자유롭게 왕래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곡예사가 어떤 때는 앞으로도 가죠. 그 다음에 뒷걸음질해서 뒤로도 갑니다. 그리고는 사람들한테 묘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조그만 의자를 미고 가서 거기다가 또 줄에다가 앉아갖고 거기서 음식을 또 이렇게 먹는 묘기도 부립니다. 그냥 왔다가 앞으로 가기도 하고 뒤로도 가기도 하고 거기서 뭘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환성을 부리죠. 그러면서 제가 어렸을 때 들은 예화의 내용은 그런 거예요. 어, 이제 이 사람이 돌아와 갖고는 내 등에 업혀서 저기로 건너갈 수 있는 사람 나와라 그런 얘기죠. 아, 그 앞에 이런 얘기 있다 진짜. 그 앞에 무슨 얘기예요? 내가 저 줄 건너로 또 건너갈 줄을 믿습니까? 그랬더니 거기 모였던 사람들이 다 믿습니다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이 곡예사가 반드시 저쪽으로 건너갈 거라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이 양반이 한 얘기가 이제 지금 얘기예요. 내 뒤에 타고 갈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고 물었다는 거 아니냐. 아무도 안 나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건너갈 거는 믿는데 나는 못 믿겠다는, 나는 거기 얹혀가기는 싫다는 그런 얘기죠. 여기까지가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참 많이 들었던 그러한 예화예요. 근데 이게 조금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떤 사람이 진짜 거기에 업혀갔어요. 업혀서 다리를 건너갑니다. 근데 건너가다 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곡예사가 뭐 그냥 장대를 가지고 건너가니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 사람이 중간쯤 갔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등에 업혀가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내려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한번 가보겠다는 거죠. 혼자 가겠다는 겁니다. 뭐 어떤 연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 혼자 가겠다는 거예요. 도저히 그 사람이 그 밧줄을 타고 거길 건너갑니까? 먼저 사람은 곡예사고 거기 아주 능통한 사람이고 아 수없이 그 길을 다닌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어리석도다.
저 녀석 정신 나갔도다. 자, 여기서부터 우리 일 절을 시작합시다. 오늘 삼 장 일 절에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정신 나갔다는 얘기죠. 우리 이상영 권사님 표현으로 하면 정신도 보통 나간 게 아니라 오백 년 나간 거죠. 완전히 정신 나간 사람이죠. 아니 거기 어디 거기 무슨 재주로다가 거기를 혼자 건너가냐 그런 얘기입니다. 믿음이라는 얘기를 할 때 어리석도다, 이 정신없는 녀석아, 오늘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는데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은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걸 눈으로 본 사람들. 믿음은 뭐예요? 보고 귀로 듣고 믿음 입으로 시인해서 믿는 거 아닙니까? 눈으로 봤어요. 예수의 십자가를 눈으로 밝히 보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든든 든든하게 삶은 신앙생활하면 되는 건데 뭐예요 문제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여기서 저런 소리 들려, 여기서 이런 소리 들려. 그러면서 사람들이 특별히 가로 열고 유대교에서 온 사람들이 그런 얘기입니다. 야, 보고 믿는 게 그게 믿는 거냐? 그래도 믿음에는 증거가 있어야지. 그러면서 대놓는 게 뭐예요? 할례. 할례에 대한 설명은 더 안 드리겠습니다만 그래도 믿는다고 하는 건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냐. 그래야 믿음이지. 너 언제 세례받았냐라고 하는 걸로 세례받는 게 믿음의 끝이냐. 그래도 구원받은 날이 아무개 아무개 몇 시 몇 날 뭡니다. 이런 증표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할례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꾀는 거야. 너희를 꾀더냐라고 하는 일 절의 말씀에서 사람들이 점점 마음에 그만큼 의심이 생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리석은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분별이 없어지는 거예요. 야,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갖고는 안 될까? 거기다가 이왕이면 할례까지 받아야 된다는데 율법까지 지켜야 된다는데 그럼 뭐 그렇게 해야 된다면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서 이제 뭐예요? 십자가 신앙, 십자가 하나만 믿으면 된다고 하는 신앙이 점점 점점 무너지면서 신앙이 육적으로 가게 되고 증거를 구하는 신앙으로 내려가게 돼버린다는 얘기죠. 하나의 예를 더 들어드린다면 이 절에 있는 성령 받은 거. 성령 받은 것도 십자가를 보고 믿으면 되는 건데 바울이 와서 강력하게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말씀을 선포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수를 믿게 된 원인을 바울이 복음을 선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셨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증거할 때에 말씀이 살아 움직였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복음 자체가 능력이 있다. 로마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말씀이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어 모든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뭘 체험했냐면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 받았어요. 아, 바울의 복음 전도가 그만큼 강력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몇 날이 지나면서 성령 받은 게 흐지부지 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성령이 하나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 하더라도 똑같은 얘기예요. 성령을 받은 증표인 아, 우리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낳자마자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것처럼 그래도 육체에 성령 받은 무슨 표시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라고 하는 말로 이 절의 가르침을 바울에게 하고 있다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런 거예요. 아, 십자가만 믿으면 안 되고 성령 받은 것만 갖고는 부족한가? 우리가 다 육체의 일 가로 열고 율법을 지켜야 되지 않겠는가? 아, 그 삼백십육 가지 뭐 뭐 뭐 뭐 하지 말라는 거 이거 다 못하고 있는데 그럼 나 성령 못 받은 거고 그럼 나 아, 십자가의 구원 못 받은 건가? 이런 의심이 바깥으로부터 꾀는 여러 이런저런 사람들의 음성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은혜 받았을 때는요, 우리가 정말 십자가 하나, 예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다른 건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 그러는데 또 살다 보면 이런저런 사람들의 얘기를 통해서 나를 꿰면 뭐예요? 야, 이것만 갖고도 안 되고 이왕이면 뭐 십자가에다가 할례까지 더 받으면 뭐 괜찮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의심이 들어오게 되고 또 우리의 시험이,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있을 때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이제 그걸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긴 설명 멀리하고 육 절서부터는 야, 구약에 예를 들면 유대교인들 중에 너희들이 최고라 얘기하는 아브라함 봐라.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아서 아브라함이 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얘기가 아브라함 얘기 아니냐? 그러니까 여긴 창세기 십오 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딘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친척 아비 본토 집을 떠나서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언약, 창세기 십오 장에 언약을 쫙 그냥 반을 쩍 쪼개서 그 사이를 지나가게 함으로 너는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너희 후손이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번성하리라고 하는 그러한 축복을 주셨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건 믿음으로 되는 거지. 무슨 할례를 받고 무슨 선을 행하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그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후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여 내 주머니도 내 재능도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사는 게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요. 출태기 공회사가 건너갈 줄을 믿지만 그게 나는 그렇게 못한다고 하는 건 우리의 믿음이 정말 멀리서 바라보고 저 사람은 왔다 갔다 할지 모르지만 나는 못 건너가고 나는 불신한다고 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복음에 대한 진술을 오늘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짧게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면 복음이 뭐냐, 다시 믿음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일 절에 있는 복음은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바라본 자마다 고침을 받았더라. 하나님께서 광야를 살아나가는 인생들 속에 정말 놋뱀을 하나 세우시고 이걸 바라보고 믿는 자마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십자가를 보고 믿으면 그게 믿음이에요. 일차적으로 예수께서 뭐 구유에 놓이시고 뭐 이 땅에서 뭘 하시고 저렇게 예수님의 모든 행위를 다 정리를 한 한 가지가 십자가라면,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보이거늘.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가 눈에 보고 십자가를 보고 믿음을 감당하시고 믿음 안에 세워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리를 얘기할 때 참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의 교리, 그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습니다. 눈으로 목격하고, 오늘도 저 십자가가 빈 십자가지만 저 십자가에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 오늘 이 안에 혹 구원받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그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확신으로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은 구원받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오늘 십자가로부터 구원받음 깨달으시고 이미 십자가의 도를 아는 여러분들은 감사하시면서 살아나가시는 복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려가셔서 팔 절에 보면요, 이게 아주 귀한 말씀이 하나 전개되어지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누구를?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믿음은 유대인의 것만이 아니에요. 순수 혈통인 아브라함의 자손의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고 열방의 것이에요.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심야 기도를 하면서 뭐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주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 여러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지난 금요 기도회 때 이사야 오십육 장을 읽었어요. 우리 금요 기도회 때도 많이 나오셔서 같이 나누신 말씀인데 혹 못, 못 나오신 분들 이사야 오십육 장 한번 천삼십칠 페이지. 십자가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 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믿음일진데 이 십자가가 누구만 누구에게나 해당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그냥 막 건너뛸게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그리고 안식일을 잘 지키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삼 절에 보세요. 삼 절. 여호와께 연합한, 읽어보세요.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고자도, 아멘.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요. 유대인들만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복음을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 이사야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복을 받게 될 거다. 이 얘기는 이방인들도 믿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방인이 누구예요? 죄송합니다. 잡족, 잡족. 피가 막 섞인 사람이 이방인이에요. 이 유대인은 순수 혈통 한 피 받은 사람이라면 이방인은 순수한 혈통이 아닌 잡족, 이것저것 이 사람 저 사람이 만나서 삶은 그 이방인이에요. 오늘 같은 얘기로 한다면 저 동방의 땅끝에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 외인이요, 외인. 우린 아주 그냥 구원받지 못할 아주 이스라엘에서 제일 먼 발치에 사는 사람들이. 그런데 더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 신명기 오십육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성전에 근처도 못 올 사람들은 이방인도 못 오지만 정말로 못 들어올 한 사람이 있어요. 그이가 누군지 아세요? 오늘 이 삼 절에 있는 고자야, 고자. 고자는요, 절대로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지 못해요. 고자는 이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는데 좋은 말로 마른 나무야, 마른 나무. 그러니까 애 못 낳는 사람이야. 그렇다면 장애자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장애가 혈통을 이어가지 못하는 사람이야. 아, 다른 것들이라도 섞이면 그나마 생산을 할 수 있지만 고자는 다른 것들하고도 섞일 수도 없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고자에게 얘기하는 거야. 너 마른 나무라 그러지 말아라.
너도 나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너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믿음이라는 게 우리 유대인만 순수 혈통으로 우리만 믿는 게 아니라 은혜를 베푸신다고 할 때 하나님은 오늘 이방인에게도 고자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낯설교에서 여러분들에게 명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쩌면 이런 사람을 찾아다니는 명수야. 예수님은 바리새인, 사두개인, 뭐 사마리아, 뭐저 사마리아, 그 뭐 서기관 이런 혈통과 아주 좋은 사람들 안 만나셨어요. 꼭 다니시면서 누구를 만나요? 야, 세리 죄인의 집에 유하셨도다. 아니, 삭개오를 데려다가 얘기하기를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그러니까 순수 혈통들이 볼 때는 끔찍한 얘기죠. 그러나 삭개오 너도 예수 믿으면 뭐예요? 눈으로 십자가의 사건을 믿고 하나님의 복음을 들으면 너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너도 성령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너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뭐야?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제가 목사가 된 게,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뭐예요? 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거죠. 믿음으로 말미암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까? 아니죠. 난 이방인이고 고자 같은 그러한 세상에 참 쓸모없는 영적 장애를 가진 그러한 사람들일지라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축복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걸 믿으면, 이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한 구절만 더 찾아봅시다. 로마서 이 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데 자꾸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이 할례 문제에 부딪히는 거예요. 아니, 믿음은 그만이지 믿음에 또 무슨 표시가 있어야 되냐라고 하는 얘기를 할 때 이 로마 교인들도 똑같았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로마 교회, 갈라디아 교회, 고린도 교회, 뭐 여러 교회가 다 다른 게 아니라 교인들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러니까 로마 교인들도 늘 이 할례에 대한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 이십팔 절 가서 맨 끝절이네요. 이십구 절. 이십팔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이십구 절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세요. 오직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에는 다른 증거가 필요 없어요. 그죠? 뭐 하면 돼요? 마음의 할례 받으면 돼요. 그냥 육신의 표피를 자르는 게 아니라 마음을 찢으면 돼요. 그 일부 예배 때 제가 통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드렸는데, 통회한다는 건 가슴팍을 찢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뭡니까? 내 가슴을 찢고 예수 모시면 되는 거예요. 오직 믿기만 하면. 그래서 오늘 이 짧은 삼 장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 믿음이라는 말이 일곱 번 반복돼요. 한번 지금 화이트 표시를 해보세요. 오직 믿기만 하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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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롭다함을 얻는단다. 믿음이 믿는다. 이런 말이 일곱 번 나와요. 그러므로 신앙은 뭐예요? 신앙은 십자가를 믿는 거고, 신앙은 아무나 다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거고, 신앙은 회개해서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예수를 모시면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자녀, 언약의 백성이 됨을 믿는 거예요. 오늘도 어떤 사람이 세상 저 가장자리에서 살아나갑니다. 참 모임에도 들어오지 못하고 천합니다. 뭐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창기일 수도 있고 세리일 수도 있고 또 죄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그 사람을 향해서 누구든지 다 와라. 그래서 이 이사야 오십육 장의 맨 끝에 부분은 그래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니라. 내 집은 유대인만, 순수 혈통만 믿음 가진 사람들만 들어와 갖고 여기 와서 하나님 앞에 거룩 거룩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만민. 이 만민은 하나 둘 셋 넷 만이라는 의미보다도요, 모든 사람이라면 만민에 포함된 사람은 이방인, 고자, 어떠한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난 정말 교회 나갈 수 없습니다. 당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고, 건강한 사람한테는 무슨 의원이 필요합니까? 병든 자라야 의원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심으로 마음을 찢고 주 앞에 나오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미 믿음을 다 가진 분들이지만 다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신 말씀이기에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에 정리하시면서 복음은 십자가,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은 누구든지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말미암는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자리에서 만민이 기도하는 이 집에서 주님과 함께 은혜의 날들을 살아나가시는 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 부르시고 마칩시다. 삼백십이 장.